로봇으로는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금기의 범위가 우리 의료진들의 노력으로 점차 좁아져 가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분야가 바로 재건술인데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턱뼈에 구강암이 있는 경우는 턱뼈를 절제해내고 다른 조직으로 그 부위를 다시 만들어줘야 되는데요. 이것을 재건술이라고 합니다. 턱뼈의 경우는 결손이 발생했을 때, 없어졌을 때 다시 만드는데 재건을 위해 사용하는 가장 흔한 부위가 종아리뼈입니다. 우리 무릎 아래 다리에는 뼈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여러분 단단하게 만져지는 그 앞쪽에 단단한 뼈는 정강이뼈고 이 뼈는 절제해내면 안 됩니다. 걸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정강이뼈 옆에 가느다란 뼈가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종아리뼈고요. 이 뼈는 절제해서 없다고 해도 양 끝단에 6, 7cm 이상 남아있다면 걷고 일상생활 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종아리뼈를 많이 이용해서 다른 뼈들을 재건하게 됩니다.